옥수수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한국 사람들이 오랫동안 바둑이는 한국 사람들과 함께 했잖아요. 밥도 같이 먹고 고기도 남은 거 먹고 밥 그 이외에 뭐 녹두전 여러 가지 사람들이 먹는 걸 먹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야. 그 조상 때부터 제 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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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이게 선조들이 있잖아요. 걔네들이 먹던 그 습관이 있으니까 그것이 식습성이 그대로 내려왔지 않나 싶어요. 옥수수를 하나씩 하나씩 이게 다 깨 뜯어 먹거든요. 너무 신기해요. 아, 좋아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쭈쭈는 사자 같아. 한- 잠잘 때도 얼굴을 제 쪽으로 하고 자더라고요. 희한해요. 물론 계속 그런 건 아닌데, 어, 잘 뜯어먹어. <laughs> 뒤에 있잖아, 팔 뒤에. <laughs> 그냥 포기했어. 그냥 먹어. <laughs> 맛있나 봐. 어떡해. 아구작, 아구작, 아구작. <laughs> 병아리들이 산책 나오네. 우리 문제의 세일이 아무리 닭들과 오래 있어도 가족임을 인식 못하는 세일이 어떡하냐 쟤는.
발바리와 바둑이는 둘 다 인식을 하는데 쟤는 인식을 안 돼. 오로지 질투와 공격이 대상일 뿐이야. 아, 네 개만 아니어도 팔아버리고 싶은데. 근데 이름만 있다 뿐이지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아, 아니, 한 가지 필요하다. 경비견. 고양이 나타날 때. 고양이 나타날 때 짖어요. 고양이 나타나면은 이렇게 좀 날카롭게 짖더라고. 뭐 그것만 해도 감사하지. 여기 밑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밑에 여기 뜰이잖아요. 여기 이렇게 상추밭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를 고양이들 항상 감시를 하니까 뭐 감시견으로만 좋죠. 그것만 해도 뭐 존재 가치는 있으니까. 아, 진돗개가, 저는 개인적으로 진돗개를 좋아합니다. 그런 임무 역할이라면 닭들도 물지 않는 진돗개가 훨씬 나을 거라 생각하는데 결론은 이제 4개가 아니라는 거. 그게 다 문제예요. 그게 시문제입니다. 아유, 벌써 4분이네.